안녕하세요, 파워볼 리더입니다. 토토를 하고 있는 사람에게 베팅하기 전에 어떻게 수익을 볼 건지 생각은 하고 하니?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그렇다고 이야기할 거예요. 하지만 어떤 식으로 계획하고 있냐고 물어보면 음, 돈 많이 벌었다 싶으면 그만해야지. 잘 안 되는 날엔 음, 그냥 될 때까지 충전해서 해야지 라는 답변이 많아요. 구체적이고 잘 짜여있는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정말 보기 힘듭니다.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또 어떤 식으로 계획을 짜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베팅 전에 어떤 식으로 계획을 짜야 좋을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토토라는 건 직장인의 월급처럼 달에 아니면 뭐 하루에 고정적인 수익이 보장된 게 아니죠. 그래서 매일매일 손실, 수익을 기록하는 토토 가계부를 만들어서 본인의 현 상태를 체크할 필요성이 있어요. 토토를 하는데 내가 가계부까지 써야 돼? 아, 네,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토토 가계부를 정리해 보시면 내가 노력하는 시간과 벌어들이는 수익이 합리적인가, 아니면 손해만 보고 있는지 한눈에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작성해 보시는 게 좋은데요. 또 가계부를 통해서 현재 내가 하고 있는 베팅 방식 아니면 토토 습관에 문제가 있는지 객관적으로 파악도 가능하고요. 가계부를 처음 작성 시작하실 때 개인적으로는 실전에서 베팅을 하면서 기록하기보다는 가상 트레이닝부터 시작해 보시길 추천드리는데요. 실전에서 이루면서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파악하고 있기보다는 가상으로 기록하면서 경험을 늘려가는 거죠. 어, 스스로의 잘못은 파악하지 않고 가상 베팅 경험만 늘려간다기보다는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이기는 습관을 만들어가는 연습이란 걸 계속 자각하고 잘못된 습관은 고쳐나가는 거죠. 토토를 잘 하시려면 연습도 해야 되고 당연히 노력도 해야 해요. 그만큼 시간도 투자해야 되는 거고요. 당장의 수익이 크지 않더라도 미래에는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 거죠. 뭐 이기는 습관이나 꾸준한 수익은 대충 한다고 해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이 방법이라면 손실을 내지 않아도 나에게 효율적인 분석, 베팅 방법을 찾아가면서 좋은 계획을 세워나갈 수 있어요. 뭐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도 아, 나는 노력하기 좀 그런데, 아, 좀 귀찮은데, 이런 생각이 드시면 당신은 이미 글렀습니다. 분명 나중에 가서 크게 손해를 보시고 아, 그때 한 번만 눈 딱 감고 해볼걸 하면서 엄청 후회할 거예요. 이 영상을 보기 전까지만 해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돈도 날리고 분석한다는 명목으로 시간을 날리셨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아, 지금 하기에는 늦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하지만 전혀 늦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결국 토토를 하실 거라면 방황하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늦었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한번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계획을 수정하고 고치면서 변수가 있을 만한 게 있다면 굳이 놔두기보다는 변수가 없도록 만들어 가면서요. 이런 부분들을 혼자만의 경험으로 헤쳐나가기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뭐 본인의 경험이나 노하우가 그렇게 굳이 아니더라도 인터넷, 지인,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상대방의 경험과 노하우를 활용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프다는 걸 굳이 맞아봐야 아는 건 아니잖아요. 오늘 열 배 수익 낼 거야, 아니면 뭐 이뤘네 딴네 하면서 멍하니 있기보다는 지금부터라도 계획적으로 파고들면서 토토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파워볼 리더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휘바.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